받아주시옵소서. 그때 구원을 이루셨네. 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아멘. 이십삼 장, 이번에 부를 찬양은 이십삼 장입니다. 나의 모든 행실을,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때나 슬플 때나 나와 동행하시며 밤낮으로 인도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나의 모든 실수를, 나의 모든 실수를 주여 용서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크신 사랑을, 크신 사랑과 하늘나라 영광을 나도 전하게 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이 땅 위의 모든 것, 이 땅 위의 모든 것 마지막 날 될 때에 주여 나를 받아주소서. 나를 받아주소서. 주의 얼굴 대할 때 귀한 상급 주시고 면류관을 쓰게 하소서. 나의 모든 형편을, 나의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아멘. 이번에는 삼십삼 장을 우리 부르시겠습니다. 삼십삼 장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 없이 어두운 세상 위하여 우리 나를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구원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 분대 나의 욕심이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가 못난 자가 언제나 커다란 짐되어 나를 짓눌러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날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은 당신들의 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거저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주하여 받을 사랑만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아멘. 네, 이번에는 삼십사 장인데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있는 어, 말씀인데, 어, 사실 저는 이 찬양을 어, 종종 잘 부르고 또 이 찬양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 내가 영적으로 어, 시들었을 때, 영적으로 연약할 때에 이 찬양을 부르면은 정말 그 새로운 힘이 생기고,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 찬양 우리 뜻을 생각하시면서 삼십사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이제 내가 죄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의 사랑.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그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고 예수 위에 산 것이, 예수 위에 산 것이라. 예수 위에 산 것이라. 아멘. 에, 이 시간에는 삼십팔 장을 삼십팔 장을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거하신 그 길 영광을 타고 빛나그네. 그냥 그림의 구원의 날 나의 영혼도 구원하여라. 의심 많은 도마처럼 도마처럼 눈물 없네. 내가 주를 처음 만난 날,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죄악으로 몹시 병든 몸 조용히 내 손 잡아 이끄시고 내 손 잡아 이끄시며 병든 자야 일어나라. 눈물을 흘리며 참회하여서 참회하여서 나의 믿음이 뜨거웠네. 그러나 죄악이 나를 삼키고 내 영혼 갈 길을 잃었네. 내가 이제 주를 만남으로 이제 주를 만남으로 죽음의 길 벗어나려는 변찮는 은혜와 사랑 은혜와 사랑 베푸신 그분만이 나의 구세주. 주 예수 따라
주 예수 따라 항상 살리로
항상 살리로 십자가 지고
십자가 지고 따라가리라.
할렐루야 주를 만난 이 기쁨
할렐루야 주를 만나니 기쁨 영광의 찬송을 올리리.
아멘. 오십칠 장 부르겠습니다. 오십칠 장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박수 치면서 부르겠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어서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아멘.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인내하며 부르짖어라. 인내하며 부르짖어라. 부르짖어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다시 한번 부릅니다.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아멘 아멘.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어려워 말라.
강하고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시간, 시간 다 됐죠?